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오백삼십사 장 부르십니다.
주님 찾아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가시관을 쓰셨네, 모시어 드리세. 우리 죄를 속하려 십자가를 지셨네. 받은 고난 크셔라, 모시어 드리세.
보라 성자 오셨네, 모시어 드리세. 영광 중에 계신 주 모시어 드리세. 헛된 교만 버리고 우리 구주 모시어 영원 복락 누리세, 모시어 드리세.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저희를 일깨워 주시고 새벽의 제단을 통해 찬송하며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바람과 바다를 꾸짖어 잠잠케 하신 주님, 오늘도 그 주님과 동행함으로 모든 두려움을 물리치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구 편 일 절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구 편 일 절로 마지막 절인 십삼 절까지 봉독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시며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셀라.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로 소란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거둘는지 알지 못하나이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를 모든 죄에서 건지시며 우매한 자에게서 욕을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내가 잠잠하고 입을 열지 아니함은 주께서 이를 행하신 까닭이니이다. 주의 징벌을 나에게서 옮기소서. 주의 손이 치심으로 내가 쇠망하였나이다. 주께서 죄악을 책망하사 사람을 징계하실 때에 그 영화를 젖먹음같이 소멸하게 하시니 참으로 인생이란 모두 헛될 뿐이니이다. 셀라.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주는 나를 용서하사 내가 떠나 없어지기 전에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소서. 아멘. 이제 시인은 인생의 덧없음을 깨닫고 탄식을 합니다. 그러나 그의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또 그의 남은 생애에 주님이 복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시인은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 침묵하기로 결심합니다. 악인에게 공격의 빌미를 주지 않기 위함이었습니다. 매우 지혜로운 생각입니다. 그래서 악한 말이든 선한 말이든 시인은 입 밖으로 꺼내질 않습니다. 가만히 보면 우리의 고난을 은근히 기뻐하며 부당하게 해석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자들 앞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대응은 침묵일 때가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변호해야 할 때도 있지만 침묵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지금은 어느 때입니까? 침묵, 이것은 이 침묵이 시인의 마음을 불태워서 더 이상 버틸 수가 없게 되었을 때에 이때 시인은 그 뜨거운 마음을 악인이 아닌 하나님께 쏟아냅니다. 삶이 얼마나 덧없고 짧은 것인지를 깨닫기를 원합니다.
자신에게서 남은 생이 얼마나 되는지, 짧은 인생에서 어떤 의미를 찾을 수 있을는지 그것을 깨닫기를 간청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고난에 대해 답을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 앞에서는 입에 재갈을 물렸지만 하나님 앞에서만은 침묵하지 않고 그는 기도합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생의 문제에 대해서도 하나님만이 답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덧없는 인생이 붙들 유일한 소망이 되십니다. 사람들은 의미 있는 업적을 남기려고 애를 쓰고 또 편안한 노후를 꿈꾸며 재물을 모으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림자 같은 인생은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붙들 수도 없고 누릴 수도 없습니다. 오늘날 인류가 문명을 자랑하고 과학을 신봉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작은 바이러스 하나 당해내기도 버겁습니다. 우리의 연한을 정하시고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이제 우리는 붙들어야 합니다. 그리하면 실패하지 않을 것입니다. 시인은 그 고난이 자기의 죄, 죄로 인해서 왔음을 고백하며 용서와 회복을 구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그는 잠깐의 영화를 위해 악을 행하는 것이 얼마나 헛된 일인지 자백을 합니다. 그래서 나그네 인생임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를 간청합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동안 평안하게 미소 지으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구합니다. 헛된 영화를 구하며 허무한 삶을 살아왔다면 이제 남은 삶이 얼마가 되든지 하나님의 은총으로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기를 기도하며 살아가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고난 중에도 주를 바라보게 하시고 소망 가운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주님 주시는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칠 장 부르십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마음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이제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한 주간 세상에 나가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형제 자매들, 그들의 일터와 직장과 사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며 안식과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아름답고 은혜롭게 리더십이 이양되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기도하십니다.
계속되는 질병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들을 건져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두고 온 조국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 또한 다른 사람을 용서하며 살아가는 복 있는 한날이 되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십니다. 이끌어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심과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은총으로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